반갑습니다. 이세상 모든 영업의 기본 기초, 영업의 기법들 하나하나씩 뭐 숨은 보따리를 꺼내듯이 하나하나씩 꺼내고 있는데요. 오늘은 진짜 스킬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참 바꾸기 쉽지 않은 스킬이고, 특히 이 부산권이나 <laughs> 경상권에 계신 분들이 이 화법을 되게 바꾸는 걸 힘들어 하세요. 근데 이 화법만 바꿔도 내가 되게 호감형의 영업사원이 될 수 있어요. 진짜 단순하거든요. 딱 한 가지예요. 보통 우리가 제가 만나보면 남자분들은 그런 분들이 잘은 없어요. 뭐 그런 분들 계시긴 하지만, 근데 여자분들은 거의 대부분 거의 8, 90%가 이 말투를 쓰세요. 자, 그 말투가 뭔지는 말씀드릴게요. 제가 누구한테 막, 아, 오늘 날씨 좋지? 그러니까 아니 오늘 날씨 춥구만 막 이래. 뭐냐면 말 처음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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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거예요. 의외로 잘 들어보세요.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뭐 말만 하면 아니 그건 내 말 그게 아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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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말투는 상대방을 거리감을 계속 멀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첫 마디부터 아니 아니 하는 분 있어요. 오늘 한번 여기서도 잘 들어보세요. 그냥 말끝마다 아니 아니, 그러니까 부정적인 부터 시작하는 분들. 근데 오늘의 기법 말씀드리면 yes but 이 화법을 습관하시면 좋아요. 뭐냐면 오늘 날씨 좋지? 그러니까 날씨 좋네. 아, 근데 조금 쌀쌀하긴 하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고객과의 상담에서는 고객의 말을 받고 거기에 대해서 내 의견을 전달한다. 그러니까 이게 주고받고 주고받고인데 고객이 뭐, 아, 날씨 오늘 좋지? 그러니까 아유 아니요 날씨 뭐 좋습니까? 그럼 고객은 이거 뭐지? <laughs> 근데 이 화법이 별거 아니겠지만 자기도 모르게 아니 아니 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요. 고객님 보험 진짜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아 뭐 필요해요 막 이래. 아니 그래도 보험 진짜 필요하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랑 고객님 보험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아 보험 뭐 필요해요. 그런데 아 그렇죠 보험 필요 없다고 느끼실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필요한 생각 그 내가 상황이 됐을 때는 보험만한 게 없더라고요. 자, 어떠세요? 이 두 가지가 생각보다는 되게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상대의 말을 수용하고 그 다음에 내 의견을 전달한다. 그래야지 상대방이 그걸 또 수용할 자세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상대방이 부정적이라 나도 부정적이다. 아니 고객님 옆에 그 친척분 이번에 암 진단받으셨고 힘드는 거 보셨잖아요. 그거 보시면서도 이거 안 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요. 그렇죠. 지금 당장은 고객님은 거기에 대한 중요성을 못 느끼시지만, 그런데 얼마 전에 그 고객님 아시는 분이 힘들어하신 거 보셨잖아요. 고객님도 꼭 그렇게 되시라는 건 아니고 그냥 근데 우리가 만약이라는 걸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yes but yes but이 돼야 되는데 무조건 강조하고 주입만 하려고 하는 그게 보통 대부분의 말투예요. 근데 서울 쪽 애들은 요목조목 이렇게 얘기하고 하기 때문에 보통은 그렇게 아니 아니 하진 않아요. 근데 주로 <laughs> 경상도 사람들은 무조건 아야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이 화법, yes but 항상 기억하시고요. 그러니까 상대의 말을 그대로 수용하세요. 수용하세요. 아, 오늘 좀 몸 피곤해요. 그러면 에이, 몸 피곤해. 아주 젊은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거랑 몸 좀 피곤해. 아, 그렇지, 피곤할 수 있지. 요새 많이 무리하더라. 힘들던 것 같은데 그래도 어쩌겠는 힘 좀 내야지. 이렇게 말하는 거랑은 누구랑 대화를 하고 싶냐는 거예요. 근데 별거 아니지만 yes but을 습관하고 생활을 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예. 근데 그걸 좀 의식하고 처음에는 습관처럼 만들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냥 예, 그런데, 예, 맞죠. 그런데 라는 화법을 계속적으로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clears throat> 사람들은 나한테 많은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생겨요. 내가 자꾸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라니까 이렇게 하면 나한테 누군가 얘기를 하고 싶겠어요? 전화하고 싶겠어요? 만나고 싶겠어요? 아니라고요. 근데 커피숍 가만히 앉아서 제가 사람들 만나보면 옆에서 이제 여자분들이 있잖아요. 친구들끼리 막 대화하는 거 보면 야, 니 그게 아니고 막 이 말부터 다 거의 <laughs> 그런 분 많아요. 근데 영업사원이 지켜야 될 제일 기본적인 게 고객의 말을 일단 수용하고 거기에 대한 나의 주장을 완곡하게 표현하는 것. 이게 결국에는 상담이고 설득의 기본적인 초반의 흐름을 잘 만들어가는, 긍정적으로 만들어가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yes but을 습관화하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